안녕하세요. 지혜를 구하는 사람 지구인 전미옥입니다. 오늘은 오 장 일 절 감각과 지각 삼 부로 들어가겠습니다. 다음은 상의 기능이나 작용에 대해서 더욱 자세하게 언급한 아비담마 자료에 언급된 내용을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그 전에 아비담마에 대해서 언급드리면, 아비담마는 붓다의 가르침을 통합적이고 포괄적으로 체계화하려는 시도를 아비담마라고 불렀습니다. 대상을 갈색, 금색 등으로 구별하여 기록하고 알아차리기 때문에 산냐, 지각이라 한다. 이 산냐는 기록하고 아는, 인식하는 특징이 있다. 갈색, 금색 등의 색깔들을 갈색이다, 금색이다 등으로, 길고 짧은 모양들을 길다, 짧다 등으로, 달고 신 맛들을 달다, 시다 등으로, 어린아이가 기록하는 것처럼 기록하는 정도로 아는 것을 기록하여 알다라고 말한다. 과거에 기록한 것으로 다음에 다시 아는 성품이 있다. 이와 같이 먼저의 기록에 따라 나중에 다시 아는 것을 산냐라고 한다. 이렇게 아비담마 자료에 언급된 것처럼 지각은 감각보다 정보 처리의 과정이 진전된 단계를 가리킨다고 할 수 있으며, 지각은 감각보다 많은 판단과 분석과 해석이 개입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감각은 뇌에서의 정보 처리가 많이 진전되지 못한 형태나 의미의 개념이 부여되기 곤란한 단계의 정보 처리 과정이나 기능을 말합니다. 그리고 지각의 과정이 일어나려면 감각기관과 대상의 접촉이 반드시 있어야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제임스는 감각의 중요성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서술하고 있습니다. 감각으로 시작하지 않고 또 감각으로부터 나오지 않는 개념 체계는 교각이 없는 다리와 같을 것이다. 사실에 입각한 체계는 마치 다리가 교각을 암반에 뿌리박는 것처럼 감각에 뿌리박고 있다. 감각은 고정된 암반이고 사고의 출발점인 동시에 종착점이다. 여기서 보면 감각은 지각과정에 필수적인 것이며 또한 감각은 자기 자신의 경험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붓다는 접촉을 단순한 대상과의 부딪힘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눈, 귀, 코, 혀, 몸, 마음의 인지능력 육근이 이들 각각에 상응하는 대상인 물질, 소리, 냄새, 맛, 감촉, 현상이라는 인지의 대상 육경과 만나 이에 상응하는 여섯 가지 의식, 육식이 작용할 때 일어나는 것을 접촉으로 보았습니다. 이 접촉은 단편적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접촉은 과거의 경험이나 현재의 상태 등이 관련된 복잡한 과정입니다. 즉, 접촉은 근경식의 만남으로 이루어지며 감각활동의 토대인 육입에 의해 발생하게 됩니다. 여기서 육입이란 육근, 육경을 지칭하는 것으로서 앞에서 언급되었지만 다시 한 번 더 언급드리겠습니다. 육근은 눈, 귀, 코, 입, 몸, 마음을 뜻하며 이를 통해서 대상인 육경, 물질, 소리, 냄새, 맛, 감촉, 모든 현상법 등이 들어온다고 해서 육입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오 장 일 절 감각과 지각 사 부로 들어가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